에이 기마리. 아, 부캐구나. 나 병신이네. 나 잠이 덜 깼나봐 님들.
맘에 드네요. 한 번 더 경례 박아주세요. 유.
어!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헤이! 헤이! 어, 뭐야 이거. 두 번 해드렸어요. 메아리로 해드렸습니다. 어. 아 진짜. 야, 잡아줘. 못 잡아? 아니 저거 저거 간다고? 나이스. 좋아요. 죽였겠다. 안 따라가잖아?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래. 뭐하냐 얘네? 어, 뭐야 초식이 뺐다. 개이득인데? 에이, 킨드레드 뭐야. 와우. 근데 본인도 녹음. 펠타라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태이 새끼야. 녀석! 일로와. 오! 다 죽여! 다 죽였어! 아 근데 씨발 킬이 안 들어오네? 아 씨발! 개래. 하스나 한판 합시다. 같이 기다리는 동안. 아 뭘 물음표야 씨발. 한 판 한다잖아 다치 한 동안. 어? 아 하면 안 돼? 응 싫어? 아니 수연아. 아니 수연아, 오빠가 하스스 한 판만 한다는데 그게 그렇게 싫어? 어차피 할 것도 없잖아요 기다리는 동안. 여자친구만 있는 포지완? 아 그게 아니라 눈에 띈 거예요.
지환님은 제자켓 없나요?
예. 아니
안 하신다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크크.
나이스! 음, 좋아요. 가래 낀다. 미안합니다.
아, 이걸 올려주네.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나이스.
조심해라 쥐와나 크크.
어, 잠깐만.
호잉 기모링 크크.
아, 씨발. 아, 개에반데? 아, 수면을 맞았어. 아. Nice. Nice! Nice! 좋아요. 내가 그래도 조이 점화랑 야스오 궁 빼놨어. 나쁘지 않았어. 어, 씨발.
사 엘에스아 티리비.
잠시만요. 저 리액션 잠깐 좀 이따가 한타 좀 하고. 야!
지환이 오빠 내가 아바 어큐큐 잘했징?
아, 맛있고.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티리비.
진짜 시발 옛날 bottom physical 실풀 체크 근본 그 자체임.
평화가 함께하시. 중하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마라.
나이스. 끝내 끝내. 개아래. 나이스. 좋아요. 야, 앞에 병신이다. 풀 뺐어. 복사해놔. 내가 왜 이거 해 쳐줬다 이거.
쥐하나 요즘 게임 끝날 때 상대가 나잖아.
아, 저러 갔더라.
키읔하는 놈들 너무 많아. 방송에서 자제해줘.
가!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꺼지라고. 아, 나 미친년이네 저거.
도구색 혼내주시죠.
나이스. 많이 안, 야, 대포라인이라 다행이다. 많이 안 쳤어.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아, 저기요. 아, 나이스. 좋아요. 아, 못 잡을 뻔. 우리 팀 왔다. 다 죽여!
코런갑다 하세요들.
아니, 와드를 좀 해봐. 나이스. 빨리 먹어. 버려야지! 바보야. 욕 먹고 버리잖아, 버리잖아. 죽잖아.
내게 표적함.
얘 죽는다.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야.
아니, 웬 떡이야, 이게? 나이스! 아이고, 웬 떡이 이렇게 많아!
예의를 잊지 않을게.
나이스! 야, 거의 터졌다, 게임. 버그 있어. 모바일, 트위치는 모바일 버그가 좀 많아. 나이스. 야, 써렌 해라. 끝났다. 못 이긴다, 이제. 한 입만요. 하! <laughs> 너무 맛있고. 아, 왜 던져, 얘네 또. 아, 미치겠네. 와, 바람용 존나 좋아. 카이사로. 오늘 잘 된다, 좀 게임. 캐리. 오늘 좀 좋은데요? 아, 영혼 뭐야, 이거. 아, 안 해야겠는데, 스킨 나와도? 서포트를 해야겠는데?
오늘 익명이랑 듀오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방금 배나는 반속 보면 확살이 우직이긴 하네.
나이스.
응응.
아, 근데 이블린 못 땄네?
원딜 세나 팔 컷 했다고 쓰냐. 미니언 천 마리 잡아야 팔십 차는데 크크크크. 계산하고 하지.
잠깐만, 좆됐다. 아, 핑와가. 아, 씨발.
야, 장지환 너 저번 주 수고 안 해서 이번 달 노불금지니까 그렇게 알아.
아, 진짜 씨발. 아, 졌다 이거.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한번 더 해볼래? 얘 없거든? 정 없거든?
내가 살아남은
뭐 하지? 나이스! 이 새끼 뭐야? 좋아요. 나이스.
소위 처치 완료.
나이스!
이제 셋.
어우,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아, 카이사 하길 잘했다. 오늘 자야 패치는 좀 아쉬운 게 자야는 궁 딜이 아니라 쿨을 줄여줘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근데 맞아, 자야 궁 쿨을 줄이면 프로씬에서 사기가 맞거든?
시원한 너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야 깃털을 삼백육십 도 이렇게 쫙 뿌리는 거야. 그러면 그래도 그나마 좀 쓸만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여, 여기로만 뿌리잖아. 삼백육십 도를 뿌려야 돼.
자야 탈모 오겠노 크크.
몸에 있는 온, 자기 몸에 있는 털 그냥 다 뽑아갖고 싹 싹 해서 삼백육십 도로 싹 하면은 상대가 어디로 들어오든 일단 묶을 수 있잖아. 그게 돼야 돼. 왜냐면 자야는 그거 왜 생존기가 없어서 그게 맞아. 근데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조사기가 아니라 그게 맞아요.
녀석들이 약점이에요.
뭐해 씨발년은! 뭐함? 그 왜 씨발 당겨주나 니가 왜 처먹냐?
상상해봐. 필요 없어.
나이스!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요. 아, 빨리 나와. 얼른 담게 맞아. 이거 서로한테 안 좋아. 오래 할수록. 야, 얘네 안 갔나 본데? 먹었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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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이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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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정보적 다 찼다. 풀 빼야 돼 이거. 아! 아! 아니 미친. 어, 쓸모없는 거 봐 진짜로. 심지어 칼날비 들었네. 와 진짜 개 극혐이다 그냥 진짜로. 혐이다 혐 그냥. 아! 믿고 있었다고. 아 나이스. 아 근데 조졌다 이거. 어 이거 좀 할만한데? 와 파이크 진짜 대박이다 저거. 아니 저거 못 맞추는 건 선 넘는 건데. 아 난 저래서 파이크가 싫어. 그냥 쓰레기야 챔프가.
입니다. 괴물쥐 화이팅.
아 개봐야. 이거 따야 돼 따야 돼. 와 좋았다. 나이스. 아유 이게 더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얘네가 원딜이 없어서 타워는 빨리 못 부숴서 다이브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아 작살 쓰는 꼬라지 마 씨발. 야, 저 저 저 저 저 얘네 다이브야. 아 왜 우리 팀이냐 진짜. 아 꺼져 좀! 씨발 레벨 딸린다고 개새끼야. 짜증나 죽겠네 진짜로.
이제 왜 나랑 같은 라인에서 경험치 처먹냐고 쥐자우 갈굴 때 됐는데.
아 존나 답답해 씨발. 뭐 하는 거야 자꾸. 와드집 와드집 하라고 씨발. 아 제발! 아! 와 진짜. 와! 와, 이 새끼 사람 맞아? 잠깐만 빠졌다.
이거 기회다 진짜. 나이스. 야야야야 하자 하자 하자. 아, 나 플래시 괜히 썼다. 아, 쫄아갖고. 이것도 씨발 파이크가 없어가지고 시야가 없으니까 어? 내가 쫄프를 써 안 써? 쓸 수밖에 없다고. 나 파이크 저 새끼 날 절대 안 봐. 아니 그냥 쓸모가 없어. 저 새끼 인구수 영 점 오야. 저글링 같은 새끼야 존나. 저글링 한 마리급이야 지금 거의 존재감이. 그냥 쓸모가 없어 쓸모가. 위로 돌아. 우리 위로 돌아. 이거 위로 돌아 위로 돌아. 나이스. 그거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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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궁을 써 이 등신아! 진짜 파이크 답답해 죽겠네. 이러면 내가 앞비전 좀 편하게 해도 돼요. 가인이라서. 넌 좆됐어요 지금? 아 살짝 좆됐는데? 아 진짜 쟤네 쓸모없어 근데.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아니 피오라 어디다 왔어 근데? 아 씨발. 아 진짜 적당히 못해야지 씨발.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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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